금방이에요? 다행이다.
잘 됐어.
그래서 오히려 얘는
괜찮아,
예민한 친구여서 그냥 일부러 병원을 안 가고 있었거든요.
아, 네. 좀 검사를 시켜주시고 싶은데 너무 좀 겁이 많고 하다 보니까 동물병원을 가지를 못했는데 마침 가지고 있는 초음파 장비가 들고 다닐 수 있는 거라 온 김에 전반적으로 한번 신체 검사하듯이 한번 좀 많이 봤던 것 같고,
얘 봐봐.
저렇게 주무신다고?
그래도 전반적으로 검사했을 때 다행히 큰 문제가 없었을 때 다들 너무 좋아하셨던 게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금방이에요? 다행이다.
사람들도 낙후된 뭐 섬이라던가 시골 가서 의료봉사하는 것처럼 저희도 그런 장비가 있으니까 여기 와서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